부사장님, 이 지금 이제 여기 비트하고 이제 양상추가 있잖아요. 이 묘상에다가 이거를 줄 때 요거 이제 하나 갖고 물 200리터, 200리터.
아, 200리터요.
그러면 200리터를 타갖고 저 트레이 200장에다 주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200장. 그러면 이게 이제 엑스칼리버 이렇게 뜯어놓고 보면 이게 건조한 분말로 돼 있어 갖고 이게 여기다가 그냥 넣어버리면 둥둥 다 떠갖고 이게 녹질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봉투 안에다가 물을 집어넣어 갖고 이렇게 물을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흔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 흔들어 주시면은 일단 뭐 흔들어 주는 게 잘 풀립니다. 그러니까 농가들이 안 풀린다고 안 풀린다는데 여기서 흔들어 주시면 돼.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되면 다 풀렸잖아요. 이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다 풀렸죠. 사장님 것도 그거 넣으셔요. 그래갖고서 다 풀렸죠. 그래갖고 여기다 이제 이렇게 이제 푸른 상태에서 이거 이제 골고루 쳐갖고 이제 네, 이렇게 줘서 이제 조루관줄로 지금 저 조루관줄로 묘상 200장에다가 주게 되면은 첫째 이제 파종 후 가장 먼저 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발화 촉진이 돼, 종자가. 그리고 웃자람이 덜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 양상추가 됐던 비트가 됐던 이 묘상에서 과습하면은 입고병이 다 쓰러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사장님은 굉장히 잘 해놓으신 거예요. 입고병 하나도 없잖아요. 이게 이제 묘상에서 물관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묘상 트레이 밑에 트레이를 엎어놨잖아요.
네.
여기 이렇게 보면은 밑에 트레이가 깔려 있죠. 이 트레이를 깔아놓은 이유가 뭐냐면은 물을 줘도 배수가 잘 되고 또 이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으면은 여기 산소 공급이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에다 그냥 깔아놓으면은 여기가 뿌리가 바깥으로 나와갖고 안 좋은데 뿌리 돌림이 잘 이루어져. 그리고 셀 형성이 잘 됩니다. 그래서 우리 김 교수님이 아주 정석대로 <laughs> 잘하신 거예요. 저는 육묘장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잘 알죠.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비트가 이제 소금 작업까지 하는데 비트 저게 발화율이 본래 70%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발화가 거짓말 뭐 90% 이렇게 됐잖아요. 90% 더 잘 된 것 같아. 그 쓰러짐도 없고, 특히 이 배축이 짧은 거예요. 이게 길어버리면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지고 하는데, 나오자마자 이게 배추기 전개, 잎전개가 잘 돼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잘 이루어진 겁니다.
그럼 현재 지금 그 되게 그 짧은 거예요?
짧은 거죠. 예, 잘 된 거죠, 이게.
아니 처음 하는 거라 이게 짧은지 큰지를 지금 저는 비교할 수 있는 물건이 없으니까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저렇게 이제 희석을 해갖고 200장에다가 물 200리터 타갖고 주면은 두 번 정도 내지는 세 번만 주게 되면은 여기서도 뿌리에 뿌리 셀 형성이 잘 되지만은 나가서 활착이 빠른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뭄을 훨씬 덜 타고요. 또 가뭄이 덜 타니까 석회결핍 증상이 덜 나타나고, 또 여기서 한번 처리된 거는 지상부에까지 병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여름 상추의 무름병이라든가 세균성 병이 훨씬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식을 하고 나서 이제 하나로뚝하고 에프백하고 주기적일로 엽면 살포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상추는 이제 여름에는 이식하고 나서 한 달이면 수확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한 달이라는 기간은 짧지만은 가장 악조건에서 키우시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장마하고 고온하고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잘 해주시려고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해서 키워만 주시면은 남이 농사가 안 될 때 내가 농사가 돼야 돈 버시는 겁니다.
맞습니다.
지금 양상추가 비싸잖아요.
예, 예. 지금 많이 올라갔죠.
예, 그래갖고 뭐 한 박스에 뭐 2만 원 짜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 세 상자 나오잖아요. 세 상자 농사 지으면 평당, 예? 6만 원 농사 지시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여튼 관리 잘 하셔갖고 처음 짓는 농사니까 우리 김 교수님한테 컨설팅 잘 받아갖고 올해 대박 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